여러분들, 제가 저번 시간에 4편이라고, 아, 5편이라고 잘못 적었네요. 이번에 4편을 즐겨보도록 할게요. 자, 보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1대1 했으니까. 이제 이거 뭐야? 글씨가 잘 안 보여. 내가 시력이 안 좋아서 일단 해볼게요. 짠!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무도 다 공격 안 해. 어, 뭐야? 쟤 움직인다. 야! 아, 이렇게 움직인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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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왜, 아이고! 선인장! 야이타! 우! 야이타! 으악! 제발! 아! 제발! 아! 아, 야, 나 왜? 아이고, 어. 피했고, 샷! 오케이! 뭐야? 아니, 뭐야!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아이고, 아. 서서서서, 야, 야! 도망가, 빨리. 도망가, 도망가! 아! 옆구리 맞았어. 우와. 아! 여러분들, 6탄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가 그 100층 옥상에서 떨어지기 댓글 안 달아서 죄송합니다. 꼭 알아올게요. 그거 너무 옛날에 해봐서 꼭 알아올게요. 안녕.